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육일 오전 시장 얘기 드리겠습니다. 자, 미증시는 뭐 고만고만 끝이 났고요. 지난주에 이제 얘기, 주말에 얘기 드렸고, 이제 국내 증시는 이제 큰 이슈가 한번 생겼습니다. 이건희 회장의 별세로 인해서 삼성그룹주의 어떤 큰 변화가 좀 생길 것 같네요. 그와 관련돼서 좀 코멘트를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이제 기사들을 쭉 점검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우선은 가장 큰 변화는 이제 삼성 계열사 지분구조와 주가 전망이겠죠. 여러분들도 어떻게 될까? 예, 이재용, 물산, 삼성생명, 전자구조, 물산, 제일모직 합병 재판 영향도 있고, 보험 삼 퍼센트 룰 때문에 삼성생명 주가 움직임, 뭐 이런 것들 좀 체크를 해야겠죠. 예. 예, 뭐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상속세 십 조, 예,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주가 변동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거를 이제 체크를 했는데, 일단 예상 시할까 보니까 삼성생명과 삼성물산과 삼성 에스디에스가 일단 가장 크게 움직임을 주고 있습니다. 그다음 호텔신라 이부진, 네. 이부진 호텔신라 경영. 그러니까 이제 뭐 거의 리틀 이건희라고 불린 이부진이 이제 어떻게 또 삼성을 또 어떤 지분 구조의 지각 변동을 일으키려고 하는지, 아니면 이재용과 이부진의 어떤 이제 또 경쟁 구도 이런 것들도 좀 점검을 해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한, 한편으로는 뭐, 뭐 이, 이재용 부회장이 이제 한번 뭐 법적으로 좀 문제가 또 생기면 또 삼성 호텔신라가 움직이고, 또 호텔신라 움직였다가 또 괜-, 꺼졌다가 왔다 갔다 했는데, 일단 호텔신라도 오늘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사 퍼센트대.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지금 움직임이 있는 게 삼성생명, 삼성물산, 그 다음에 호텔신라, 그 다음에 삼성 에스디에스 요렇게네요. 자, 요거를 좀 체크를 해서 오늘 바로 따라서 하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갑작스러운 급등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 또 어떤 식으로 가는지 좀 체크를 일부러 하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저도 그러니까 오늘은 지켜보는 게 최선이겠죠. 보고 이제 종가까지 움직임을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전략을 세워야지, 지금 시작가에 이렇게 급등한 거를 덜커덕 잡았다가는 또 답이 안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때려버릴 수도 있고, 기관들이 장난을 쳐서 올릴 수도 있고, 시가총액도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생명이 십이 조, 삼성물산이 십구 조, 삼성 에스디에스가 십삼 조, 호텔신라가 삼 조. 만약에 급등을 시킨다면 호텔신라가 급등시키기가 제일 쉽겠죠. 지금 뭐 여행 관련 이슈도 좀 있고, 상속세를 어떻게 낼 건지 이런 이, 이, 이유도 있거든요. 삼성 지분을 뭐 블락딜로 정리하겠죠. 아무래도 한 번에 정리하기는 장중에 매도하기는 좀 힘들 거니까. 예, 그래서 상, 지분 상속세 마련을 처분하기 위해서 네, 삼성 에스디에스 지분을 구 퍼센트 구 점 칠 보유하고 있는데, 뭐 이거 어떤 걸 또 파느냐. 네. 어, 삼성생명과 에스디에스 지분을 처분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나왔는데, 지금 에스디에스랑 또 삼성생명 주가는 좀 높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좀 체크를 해야 되고 할 게 많습니다. 네.
약 배당을 받더라도 안 된다. 배당을 또 좀 지급할 가능성도 좀 높겠네요. 이제 앞으로 지금 이런 게 있으니까 또 그걸 채우기 위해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장 열리는 걸 일부러 좀 한번 보려고 어, 보자 어떻게 되는지. 자, 일단 시작가 오니까 거의 삼성생명은 좀 빠지네요. 아침만큼 안 올라오네. 삼성 에스디아이는 뭐 거의 영향이 없는 것 같고, 삼성그룹주들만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하는 걸 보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넣어야 되겠죠. 있었나 원래부터? 아, 있네. 죄송합니다. 원래부터 있네. 육십오만 원. 시간이 어, 됐다. 열렸다. 자, 이제 예상체가 닫고, 자, 한번 열리는 거 보겠습니다. 삼성생명부터. 어, 정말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이야, 칠만 원 좀 오반데? 음, 저는 제가 봤을 때 지금 아침에 시작가로 삼성그룹주들을 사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렇겠죠? 일단 보자. 삼성 호텔신라. 네, 호텔신라. 어, 호텔신라가 그나마 조금 어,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이슈가 좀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에스디에스 얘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이 두 정도는 화재 이런 거야 뭐 관심이 없고, 삼성생명 얘는 브이아이 시작하자마자 브이아이 발동했네요. 둘 다. 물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저가 십팔만 이천 원이 깨지면 별 볼일 없는 거죠. 호텔신라도 칠만 팔천구백 원이 깨지면 별 볼일 없는 겁니다. 삼성화재는 왜 움직이냐? 네, 요렇게 이제 좀 체크를. 에스디에스. 오, 에스디에스가 좀 세게 나오네. 에스디에스가 일단은 좀 세게 나오네요, 움직임이. 그쵸? 물산생명. 자, 삼 분 차 돼야지 이제 나 열리니까. 그리고 시장 전반은 오늘 뭐 삼성전자가 보자 얼마고, 삼성전자는 거의 반응이 없네요. 전자는 뭐 거의 반응이 없고, 삼성전기도 거의 반응이 없고요. 삼성증권도 거의 반응이 없고, 엔지니어링 거의 반응 없고, 삼바, 삼바도 거의 영향이 없고, 에스디아이 영향 없고, 중공 영향 없고, 아, 에스디에스가 세게 나오네요. 계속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호텔신라도 거의 영향 없는 거, 오히려 나빠지죠. 이러면 이제 뭐 저점이 이렇게 깨지면 얘는 별 볼 일이 없는 겁니다. 예, 그렇죠? 이부진 쪽에 어떤 기대감이 좀 오히려 더 사그라드는 그런 느낌으로 주가는 움직이네요. 그러니까 에스디에스는 지금 치고 나가잖아요. 계속 치고 나가는 모습이고, 그러면 힘이 지금 에스디에스를 좀, 어, 이제 열렸다. 자, 삼성생명, 자, 열렸습니다. 시작가가 육만 구천육백 원. 네, 삼성생명도 시작하자마자 밀리고요. 오, 물산이 세게 나오네요. 아, 물산이 세게 나오네. 자, 그러면 일단은 물산이 지금 어떤 키워드가 될 것 같고, 에스디에스 요렇게 두 개. 그쵸? 지금 현재 현 시점에서는 물산과 에스디에스가 가장, 아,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삼성그룹주 중에서 앞으로 향후 체크해야 될 종목들이겠죠. 그러니까 나머지는 별로 영향이 없는 것 같고, 예, 생명도 봤을 때는 밀리는 것 같고요. 호텔신라도 밀리는 것 같고, 어, 화재도 좀 힘이 있네. 전자. 오늘은 뭐 삼성그룹주 때문에 뭐 시가총액이 전체적으로 좀, 어, 지수가 올라가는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나머지 아이들이 좀 힘들어 하겠죠. 이러면 예, 이로 인해서 다른 종목들이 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있고, 다른 쪽 한번 볼까요? 어우씨, 삼성그룹주만 빨갛고 나머지는 다 파란 나, 파란 나라, 스머프 나라네요. 금융주들도 좀 조정받고 그동안 좀 많이 올랐죠. 바이오가 조정을 많이 받았는데 조금 셀트리온 그룹주에서 반등이 조금 나왔네요. 네, 금융주는 조금 쉬어갑니다. 그동안 좀 올랐던 게 있으니까. 그렇죠? 자, 오늘은 삼성그룹주에 대한 움직임을 좀 체크했는데, 야, 물산이 세게 나오네. 확실히 물산이 세게 나오네. 생명도 세게 나오네. 오씨, 생명이 치고 나가네. 야, 물산과 생명에 약간 수급이 붙은 것 같네요. 좀 분위기가, 그쵸? 에스디에스. 호텔신라 쪽은 별로인 것 같습니다. 그 느낌이 지금 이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도 여기서 헤매는 거 보니까, 어, 크게, 어, 호텔신라 쪽으로는 사람들이 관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하고, 어, 여러분들과 우리 이제 같이 항상 지금 많이 얘기 드리는 게 늘 분산 투자, 분할 매매, 그 다음에, 어, 너무 급등하는 걸 쫓아가지 마. 지금 쫓아가는 게 아니죠. 이제 체크만 하는 겁니다. 자, 물산을 체크했어요. 자, 체크하고 이게 이제 밀리겠죠. 뭐 이런데 다시 조정받았을 때 다시 이런 식으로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겠죠. 요런 맥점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생명도 마찬가지겠죠. 지금 급등한 걸 쫓아가는 것보다는 이제 이슈가 사그라들고 좀 조용해졌을 때, 그렇죠? 그렇게 보는 게 낫겠죠. 에스디에스도 마찬가지. 급등한 걸 쫓아가지 말고 어느 정도 다시 조정받았을 때, 요럴 때 요런 식으로 하시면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삼성생명, 아, 삼성, 어, 그룹주 어떤 지분 구조의 변화에 따라서 어떤 수혜주를 좀 점검을 해봤습니다. 수혜주를 매수하는 타, 매수 타점 잡기, 이런 식으로 잡아 나가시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